너무 여기 홍산마늘 주아가 잘 돼가지고 이쪽이 바람이 많이 불고 막 하니까 쓰러졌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저쪽에 막 겹쳐져 쓰러져 있는 데는 하도 열이 막 나고 그래서 이렇게 쓰러져도 이제 조만간 이거를 캐서 저기 해야 되니까 썩지 말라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해놨습니다. 줄로 띄어서 세워주고, 이거 강, 강선인가 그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세워졌어요. 아니, 홍산마늘 주아가 너무 잘 되니까 그러네요. 작년에는 너무 작아서 이렇게 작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넘어지진 않았었는데 이번엔 너무 잘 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이거 비 오는데 이거 마늘쫑 뜯어 빼도 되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지금 안 오면 늦을 것 같고 이렇게 다 나와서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. 그래도 될라나? 뭐 병 걸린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던데 마늘쫑이 다 올라오고 있어서 오늘하고 내일하고 비, 비 온다고 해서 이거 잘라줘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일주일 후에 오면 얘네들 막 다 저기 할 것 같아서 뽑아도 잘 안 뽑아지고. 어? 됐다. 근데 대는 되게 좋은데 마늘쫑은 되게 작, 작은 걸 뽑아서 그런가? 마늘쫑 볶음 한번 해먹을 수 있겠네요. 그게 저기 이거 잡아다니면 마늘이 뽑힌다고 그랬어. 그래서 잘라주라고 그런 거지. 다 해본 사람들이 얘기해 주는 거니까. 마늘쫑 뽑으려다가 <laughs> 마늘을 뽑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잘라주라고, 이게 뿌리에도 영양 가고 한다고 그러니까. 에이, 그래도 옛날에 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자꾸 잘라주게, 아니, 뽑게 되네요. 열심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네들이 잎마름병이 왔나? 저쪽에서 옮아가지고 영양이 부족한가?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잎 끝이 말라가고 있는데 마늘쫑 뽑겠습니다. 아니, 자르겠습니다. 마늘쫑 이만큼 뽑았어요. 비가 와가지고 더 많이 뽑을 수가 없어가지고는 한번 먹을 거 뽑고 잘라주고 다음에 또 와서 또 잘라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집에 갖고 가면 음식물 쓰레기니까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갑니다. 마늘쫑, 벌써 마늘쫑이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마늘쫑 수확했어요. 가서 볶아 먹고 장 찍어 먹고 하려고 다듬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 홍산마늘인데 벌써 마늘쫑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